이것으로 근거 같은데 얼핏 봐도 스무 군데가 넘어. 음.
가만히 성복의 말을 듣던 종구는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들 말라며 핀잔을 줍니다.
그 양반이 무지 너무했다.
오늘 박홍국이 검사 결과 나왔지야, 이 새끼야. 뭐 버섯을 잘못 처먹어갖고 근닥하더라. 검사 결과 나왔단 게?
하지만 오히려 성복은 뭔 놈의 버섯 때문이냐고 성님은 그걸
아, 형은 어릴 적에 유사한 안 먹어봤는가?
안 먹어봤어?
진짜 믿냐는 식으로 받아치는데, 그때 갑자기 전기가 나가고 누군가 이들 앞에 나타납니다.
그거 처먹었다고 사람이.
어 뭐야? 어 뭐야? 하지마 이 쌍년아. 아이고, 아이고 이 쌍년.
꿈이었던 걸까요? 하지만 그 어떤 꿈도 현실보다 공포스러울 순 없습니다. 눈칫밥을 먹다 결국 와이프에게 끌려나온 종구는 마치 도살장에 끌려온 개마냥 기가 죽은 채로 낑낑거리다 쓰러지는데, 돌아온 건 와이프의 깊은 한숨뿐이었죠.
아유, 아이고 뭐야 씨발.
그리고
거기 뭐야 저리 가. 저리 아이고 열지 마라.
오랜만에 남편 구실을 하려다 망신살이 뻗친 아빠가 취할 수 있는 선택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겁나 이쁘다 야. 언제부터 봤냐?
좀 말하고 처음 본 것도 아니야.
어?
또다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도 뒤늦게 도착한 종구는 멀찌감치 떨어져 현장을 바라보고 그런 그를 파출소장이 발견하죠.
장모님이 갑자기 그, 그, 급제를 해갖고.
변명이 통하지 않자 종구는 민망한 표정을 지으며 용의자에게 다가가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기괴한 모습에 겁에 질리게 되고 다시 멀찌감치 떨어져 상황을 관망하려 했지만 들것에 실려나가던 환자에게 봉변을 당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용의자까지 가세를 하자 종구의 공포감은 극에 달하게 되죠.
자, 대영신 자가.
현장에서 철수한 종구는 착잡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딸에게 보이기 싫은 모습을 들키게 되죠.
어.
이거 엄마가 갖다 주랴.
근데 이 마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바람만 원래 불었어.
이번엔 칼에 찔려 불에 탄 시신들이 발견되고 용의자는 나무에 목을 매달아 스스로 눈을 감았습니다.
다 좋은 것이 아니야.
아이, 그 일본 놈한테 당한 여자가 그 불난 집 그 여자라고. 왜?
この薄い汚い陰梅が.
성복이 해줬던 얘기를 병구에게 다시 한번 듣게 되자 종구는 그제서야 뭔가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암만 생각해봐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그 소문의 주인공이 목매달아 죽은 용의자였고, 지난밤 경찰서에서 봤던 정체 모를 인물 또한 바로 그 여자였다는 데까지 생각이 미치자 종구는 성복에게 피부과를 조사해보라며 지시를 내립니다.
예, 이 동네 피부과 좀 가봐. 그 안주인이랑
그건 병구에게서 들었던 와이프의 목격담 때문이었죠.
몸뚱아리 그냥 막 두드러기가 시뻘개갖고. 그 두드러기, 그 두드러기랑 그 뭔 연관이 있다는 게 분명히.
님이 백유생 그거 안 되겠네. 동네 모지랜성들한테 뻘소리나 찍찍 있었고.
어, 에?
그렇게 성복이 자리를 뜨자 한 여자가 종구에게 다가옵니다.
아이고, 하지 마라.
아줌니가 다 죽여버렸어.
어?
일로 와봐.
오, 이거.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괜찮아.
목격자인 걸까요? 종구는 그녀를 따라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본인에 대한 얘기를 듣게 되죠.
할매가 그러는데 그 외놈이 귀신이랴.
왜 너?
응. 그 다리 저는 일본 놈.
하지만 하필이면 그때 벨이 울리고 종구가 잠시 전화를 받으러 자리를 비운 사이 목격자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종구는 그녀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를 둘러보는데 외놈, 외지인이 고라니를 생으로 뜯어먹고 있습니다. 그러자 종구는 겁에 질려 필사적으로 도망치는데 악몽.
자꾸 요상한 꿈을 꾸네.
하지만 이건 꿈이 아니었습니다.
아, 저 이 자가 지금 여기저기 다 연락을 했어갖고.
성복이 여기저기 떠들고 다닌 통에 목격자에 대한 얘기가 경찰서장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됐고 덕분에 시말서를 써야 할 처지에 놓이게 됐으니까요.
아유. 핑계를 댈게 왔었어.
믿기지 않겠지만은 내 두 눈으로 다 직접 본 것이오.
비오던 날 성복이 말해줬던 소문의 진상지. 종구는 거길 찾아왔습니다.
두 눈깔이 시뻘게 하고 그 눈깔이로 나 그냥 나를 딱 쳐다보면서
갑자기 그냥 확!
어, 나가 그날 이후로는 근처도 안 가불어.
그날 이후 장사를 접기로 했다며 덕기는 자신이 겪었던 얘기를 생생하게 전해주려 했지만 어이없어하는 성복의 반응이
아이 가게도 해놨단게 그래갖고.
사장님 집 주소가 어떻게 돼요?
기분 나빴는지 둘을 데리고 직접 산으로 향합니다.
저 고라니 아니야? 그 말이 참말이었어?
거기엔 진짜 고라니의 사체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내가 계속
그러자 외지인의 집까지는 갈 생각이 없었던 덕기는 내가 뭘 했냐며 화를 내고 돌아서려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종구와 실랑이를 벌이다 그대로 굴러떨어져 버리죠.
죄송해요.
저거가 이 개새끼야.
덕희가 실려온 병원은 첫 번째 살인사건의 용의자 박흥국이 입원해 있는 병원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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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삼백이 호 환자 박흥국이 얼른 와요, 얼른 박흥국이.
위급 상황이란 걸 온몸으로 느낀 종구는 덕희를 뒤로하고 박흥국이 누워있는 삼백이 호실로 향하고 거기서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하게 되죠. 그리고 그 광경은 그날 밤 집에서도 재현이 됩니다.
효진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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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아버지 있잖아, 아버지 있잖아.
단순 몸살인 줄 알았던 효진이의 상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다음날 효진이는 언제 아팠냐는 듯 평소엔 먹지도 않던 생선살을 미친 듯이 발라먹고 장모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종구의 손을 잡고 그를 대문 밖으로 이끕니다.
아니 자가
그리곤 어제 효진이가 했던 말을 들었다며 본론으로 들어가죠.
옆집 할매한테 용원 무당 있으면 좀 알아보더라 그랬어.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응?
장모의 말을 뒤로 한 채 종구는 성복과 만나기로 한 장소로 향하고 거기서 성복의 사촌동생이자 부자인 양이삼과 함께 다시 산으로 향합니다.
네 이름 뭐야?
운이 좋은 건지 어쩐 건지 외지인은 집을 비운 상태였고 덕분에 종구와 성복은 아무런 제약 없이 집안을 구석구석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종구가 옆방에서 뭔가를 발견하고 성복 또한 숨겨진 문을 찾아내죠. 그 사이 망을 보던 양이삼은 역을 지키던 개에게 공격을 당하고 그를 도와주던 종구 역시 위기에 몰리게 되는데 그때 외지인이 나타납니다.
니 어찌 그냐 아까부터? 니 걔한테 물렸냐? 예?
종구는 넋을 놓고 있는 성복이 그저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대체 뭘 봤길래 이렇게 얼이 빠져 있는 걸까요?
무슨 왜 그냐?
성복이 발견한 방엔 온갖 사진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속엔 마을 주민들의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여기서 섬뜩한 건 그들 모두가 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공포감은 실내와 한 켤레로 인해 종구에게 전염이 되죠. 곧바로 집에 돌아온 종구는 효진에게 실내화를 내밀며 질문을 퍼붓지만
아저씨 아니요? 아버지 경찰이요. 거짓말하면 다 알아. 니 그 사람 만난 적 있지?
뭐시? 뭐시! 유장 캔 지랄이요 지랄.
예상치 못한 반응에 충격을 받고 딸이 잠들 때까지 기다렸다 사태 파악을 하려 하는데
시방 못 오는겨. 말을 흐라고 이 씨발놈아.
당혹스러움을 넘어 절망감에 휩싸인 종구는 다음날 양이상과 함께 또다시 외지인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전날과 다르게 성복이 봤던 사진은 다 치워져 있었죠.
ここにあったものどこ？
뭐야 시다. 내가 하는 말 똑바로 전해라. 토시 한 틱도 안 틀리게. 이 씨벌놈아.
사진을 태웠다는 말에 종구는 신발을 들이밀며 사흘 안에 여길 떠나라고 협박을 하지만 외지인이 들은 척도 하지 않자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맙니다.
사흘 안에 짐 챙겨서 떠나.
다시 하루가 지나고 종구는 비명소리에 놀라 눈을 뜨는데 어찌된 일인지 몸이 맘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어떤 놈 새끼야.
술 좀 작작 먹어. 그러다 진짜 중풍 걸린 게.
효진이 어딨어?
자기 때문에 효진이가 혼자 있다는 걸 알게 된 종군, 곧바로 집으로 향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나도 그거 댕겨오고 나갖고 몸이 막 애려불더만.
그리고 여기 피냄새를 맡은 또 다른 남자가 있습니다. 일광. 장모가 불러온 무당이었죠. 그는 도착하자마자 효진을 살펴보고 왜인지 집 주위를 어슬렁거리는데 그러다 뭔가 알겠다는 듯 장독대를 후려칩니다. 까마귀. 장독대 안에 까마귀가 들어있습니다. 그러자 일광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곧바로 굿판을 벌리고 그 종구에게 질문을 퍼붓죠.
자네 며칠 전에 만나면 안 되는 것을 만난 적이 있지. 누구요? 누굴 건드려 붙냐고.
일본 사람.
네, 그럴 줄 알았다.
그 사이 마을에선 또다시 사건이 벌어지고 종구는 일광을 따라 나서 내일 벌어질 살풀이에 대해 주의사항을 듣습니다.
야, 동네에서 일어나던 일들 죄다 그놈 것이야. 절대로 부정타는 짓거리는 하들 말어. 오입은 당연한 것이고 처 먹는 거 마시는 것도 게려.
그러다 종구는 너무 답답한 나머지 왜 하필 내 딸인 거냐고 입을 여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가슴을 더 답답하게 만들 뿐이었죠.
무엇을? 그놈은 낚시를 하는 거요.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 딸내미는 그곳을 확 물어본 것이요. 그것이 다요.
다음날 일광은 외지인에게 살을 날리기 위해 다시 종구의 집을 찾았고 같은 시각 외지인 역시 의식을 치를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흰 닭을 잡는 일광과 검은 닭에 피를 뿌리는 외지인. 일광은 그 피로 몸을 적신 뒤 칼춤을 춰대고 외지인 역시 더욱더 격하게 북을 치며 광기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다 일광에 날린 살로 인해 외지인이 고통 속에 쓰러지며 살풀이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그 순간 울부짖는 딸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던 종구가 판을 뒤엎으며 모든 게 엉망이 되죠.
같으면 조사불란 게 이 씨발 것들이 하지. 하지 말라고.
그 후 종구는 효진을 데리고 곧바로 병원으로 향한 뒤 신부를 찾아가지만 병원으로 돌아가라는 신부의 말에 종구는 그대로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시무시한 소문이.
종구에게 이젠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는 방법에 말이죠.
너 얼굴이 왜 그냐?
혼자선 역부족이었기에 친구들을 동원한 그는 날이 밝자마자 외지인의 집을 쳐들어갔지만 외지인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있고 다른 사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박춘배. 이미 오래전에 시체로 변했던 그가 살아 움직이는 것도 믿기질 않는데 갑자기 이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양희삼이 부상을 당하자 종구가 돌로 내리치지만 그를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머리를 찍어도 삽으로 두들겨 패도 박춘배는 멈추질 않습니다. 오히려 그를 공격하던 종구가 위험에 빠질 뿐이었죠. 그렇게 종구의 비명소리가 온산에 메아리치게 되는데 갑자기 박춘배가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외지인이 종구의 무리에게 노출이 되고 추격전이 벌어지기 시작하죠. 필사적으로 도망치는 사냥감과 그 뒤를 쫓는 사냥꾼들. 쫓고 쫓기는 가운데 종구는 결국 외지인을 놓치게 되고 절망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 새끼 잡아야 돼. 이 새끼 잡아야 돼.
그렇게 종구의 눈물은 빗물이 돼 사방에 슬픔을 뿌려대고 모든 걸 포기하고 있을 때쯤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외지인, 그가 종구의 차에 치인 채로 도로에 쓰러져 있습니다. 만감이 교차하는 듯 그를 한참이나 바라보던 종구는 시체를 유기하는 선택을 하고 그 광경을 사라졌던 목격자가 저 멀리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일광 또한 뭔가를 느끼게 되죠.
이 버럭지 같은 놈이 미끼를 생켜버렸구만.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